저기요, 웬 한숨이에요? 무슨 일 있어요? 말해봐요. 걱정 마세요. 우리가 밝혀줄게요. 거제일동을 위한 당신의 선택은? 은행 에이티엠기를 사용하시려나 봐요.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우와, 디지털 환경탐사단이에요. 디지털 환경탐사단이 도와줄게요. 함께 해결해요. 거제일동을 위한 당신의 선택은? 우와, 아빠랑 캐치볼 하는구나. 아빠랑 함께 시간도 보내고 너무 좋아 보이는걸요. 슈퍼맨과 슈퍼맨 주니어의 행복한 시간이네요. 거제일동 가족들은 참 부러워요. 거제일동을 위한 당신의 선택은? 이제 밖에서는 마스크 안 써서 아주 좋겠어요. 친구들이랑 물총놀이 하면서 놀면 좋은 추억이 되겠어요. 거제일동에서 그 추억 같이 만들어요. 저도 같이 하고 싶은걸요. <laughs> 거제일동을 위한 당신의 선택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무슨 그림 그리시는 거예요? 어? 글도 쓰세요? 다들 능력자네요. 책도 만들었다고요? 저도 알려주세요. 이웃들과 시도 쓰고 취미도 같이 하는 따뜻한 동네네요. 거제일동을 위한 당신의 선택은?